안녕하세요. 신한자산운용입니다. 지난달 주요 선진국들의 인플레이션이 하향 안정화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도 활기를 되찾았는데요. 저희 신한 마음편한 티디에프도 지난달 플러스 성과를 보이며 최근 일 년 누적 수익률이 약 구에서 십칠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자산별 성과 기여도를 살펴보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에이아이 산업 모멘텀의 강한 반등을 이끌었던 주식자산이 펀드 성과에 가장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금 더 상세한 펀드의 자산별 성과 분석과 시행 중인 단기 자산 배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달 글로벌 주식시장입니다. 선진국 증시 대부분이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특히 미국은 앞서 말씀드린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의 실적 서프라이즈로 글로벌 증시 중 가장 큰 폭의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한국 증시는 외국인 매도세로 하락하였는데요. 저희 펀드는 대부분 지역의 주식자산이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가운데 지난달 비중 확대를 실시한 국내 캐펙스 설비 업종이 에이아이 산업에 필요한 데이터센터 인프라 산업의 수혜를 받으면서 한국 증시의 하락 영향을 축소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달 미국채 금리는 예상치에 부합하는 둔화된 경제지표로 완화된 연준의 태도의 모든 구간이 하락했습니다. 한국 국고채 역시 미국의 금리 흐름에 연동하며 하락했는데요. 이러한 시장의 영향으로 펀드가 보유한 모든 지역의 채권 자산이 강세를 기록하며 성과에 긍정적으로 기여해 주었습니다. 특히 경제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관측하여 위험자산 선호심리 회복세를 예상하고 비중 확대를 실시한 duration이 긴 MBS 채권이 펀드 성과에 크게 기여해 주었습니다. 지난달은 원화가 글로벌 통화 대비 모두 약세를 기록하면서 보유한 자산에서 환오픈 비중이 성과에 긍정적으로 기여해 주었습니다. 다만 일시적인 원화 강세에 따른 펀드 성과 변동성 축소를 위해 유지한 전술적 환헤지 비중이 그 효과를 축소시켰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자산 투자 규모의 지속 증가 등 여러 요인들로 향후 원화가 상대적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지만 미국보다 빠른 금리 인하 시작이 부담스러운 한국은행의 태도로 보아 원 달러 환율 상방에 어느 정도 제한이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현재 유지 중인 전술적 환헤지 비중을 기준으로 시장의 움직임에 맞춰 발빠르게 대응할 전략입니다. 이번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미 연준은 시장의 예상대로 정책금리를 동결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의 피씨이와 코어 피씨이 전망치를 모두 상향 조정하면서 점도표의 연준 금리 인하 회수 전망은 기존 삼 회에서 일 회로 축소되었는데요. 다소 매파적인 결과였지만 이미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회수 조정에 대한 우려가 선반영되어 왔기 때문에 추세적인 금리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이 낮다고 예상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익이 발생한 단기채는 수익을 실현하고 미국 초장기 국채, MBS 채권의 비중을 확대하면서 펀드의 글라이드 패스 대비 낮게 유지하던 duration을 중립 수준으로 회복하였습니다. 그리고 당분간 현재의 기조를 유지하면서 장기채의 저가 매수 투자 기회를 노려 점진적으로 duration을 늘려나갈 전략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하 시기와 함께 하반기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요소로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지난 대선까지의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증시 흐름의 평균치를 보면 대선 전후로 유사한 흐름이 관측되는데요. 선거 전까지는 각 후보별 집중하는 육성산업과 매크로 향방에 대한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대선 이후에는 그 불확실성이 해소되며 경기민감주를 포함한 대부분의 업종과 주가가 반등해왔습니다. 저희는 당분간 있을 증시 변동성 확대 가능성에 대비하여 현재 시행 중인 이익 가시성이 확실한 업종에 집중하는 전략을 유지해 나갈 계획입니다. 따라서 현재 엔비디아 개별 주식, 미국 반도체 업종에 대한 비중 확대 전략을 당분간 지속할 예정입니다. 다만 지난달부터 일부 차익 실현을 실시한 금, 구리, 채굴 업종의 경우 원자재가 변화를 모니터링하여 전량 차익 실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한자산운용 마음편한 티디에프는 앞으로도 글로벌 매크로와 지표들을 꼼꼼히 분석하고 이익이 가시화된 업종을 발굴하여 안정적인 성과를 보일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